반갑습니다. 하루개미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같이 보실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비엔씨 최근에 좀 조용하죠? 어, 어제는 영상 올려드리지 않았지만 어제는 종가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마감, 오늘은 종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분봉으로 보시면 최근에 이만 칠천 원 자리를 깨고 계속해서 삼 일 동안 이만 칠천 원 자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만 팔천 원 돌파 후 지지가 나온 것도 아니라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말이죠. 어제 오늘도 여러가지 기사가 나왔죠. 물론 기사로 주식을 하는 건 매우 바보 같은 짓입니다만 현재 바이오주 중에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은 국내 제약사와 해외 제약사의 싸움 우위를 봐야 하기에 솔직히 최근 기사를 안 본다는 건, 어, 정보를 얻지 못하는 것이니까 코로나 치료제 관련 기사가 뜨면 항상 시간 생기실 때 챙겨 보시는 것도 비엔씨 주주분들한테는 큰 도움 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머크 경구용 치료제 토종보다 먼저 긴급 승인될까? 내용 보시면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개발 중인 미국 머크는 한국에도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통해 신속 공급을 추진할 계획이다. 이십구일 한국 엠에스디 관계자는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에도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하기 위해 협의 중이다며 한국 코로나십구 환자의, 어, 질병 초기 단계에 몰누피라비르가 신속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한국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 정말 위드 코로나 시대에 경구용 치료제 알약은 필수니까 부작용이 있음에도 이 말에 사실 공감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앞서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은 지난 이십육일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확보 계획에 대해 사십만 명분 정도의 경구용 치료제를 구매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이 약은 비교적 증상이 가벼운 경증, 중등증 환자를 위한 치료제로 개발됐으며 높은 가격에 따라 경중환자증, 고위험군 고령층, 기저질환자에 쓰일 것으로 보인다. 일 세트 오 일 치료 비용 가격은 약 칠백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죠. 일단 팔십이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 이거를 낼 사람이 있-, 있을지 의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가격과 사용 범위를 고려할 때 타미플루 같은 게임 체인저로 보기 힘들지만 입원하지 않고도 초기 단계에서 쓸 수 있는 좋은 치료제가 나왔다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어, 이건 맞는 말이죠.
몰누피라비르가 게임 체인저가 되기에는 부족한 게 많은 건 어, 사실이잖아요. 가격, 부작용, 여러 가지 면을 고려했을 때. 이어 몰누피라비르가 우리 사회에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한다며 식약처 승인 시 한국 코로나십구 환자의 질병 초기 단계에 몰누피라비르가 신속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한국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다음 내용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해외 삼 사의 경구용 치료제가 시장을 먼저 선점할 경우 국내 치료제 개발 업체들의 승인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토종 코로나 치료제 개발사들은 몰누피라비르와 비교해 효능, 안정성, 편의성, 가격 등에서 동등하다는 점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향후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에서 신약을 사용하는 대조군과 몰누피라비르를 사용하는 비교군의 임상이 이루어진다. 후발 코로나십구 치료제는 몰누피라비르 대비 환자 생존율 향상이나 입원율 감소 등에서 더 나은 실적을 보여야 허가 가능성이 높아진다. 쉽게 말해서 이제 몰누피라비르가 국내 승인이 나버리면 나중에 나오는 국내 치료제약은 몰누피라비르보다 환자 생존율이나 입원율 감소, 약의 효과가 더 좋아야 승인 허가가 날 수 있다는 거죠. 몰누피라비르가 일종의 승인 기준 척도로 삼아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면 승부를 해서 비엔씨가 준비 중인 안트로퀴노놀 효과가 좋다면 몰누피라비르와 비교해서 약의 효과가 전혀 뒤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승인이 날 확률이 높겠죠. 반대로 안트로퀴노놀 효과가 별로거나 안 좋다면 몰누피라비르보다 약의 효과가 떨어져서 승인이 안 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엔씨가 일단 해야 될 일은 주가 방어도 주가 방어겠습니다만 미뤄지지만 않는다면, 아니 연말까지 무조건 결과를 내야겠죠. 절대 임상 연기 같은 건 신풍제약을 봐서라도 절대 임상 연기는 안 됩니다. 연말에 무조건 결과가 나올 안트로퀴노놀 임상 이상의 결과를 어떻게든 몰누피라비르보다 좋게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비엔씨가 지금 가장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그게 주가 상승의 지름길로 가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 전체적인 흐름은 한 곳에 지금 수렴의 형태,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약간 낮아지는 수렴의 형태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저 수렴의 끝부분에서 상승 방향으로 갈지 하락 방향으로 갈지 결정이 날 것 같고요. 일 차 지지라인 이만 육천 원, 이 차 지지라인 이만 사천 원은 아직까지도 중요한 자리이고 유효한 자리니까 잘 봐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좀 조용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건 뭐 다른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도 최근 임상 들어간 애들 빼면 대체로 다 조용하니까요. 다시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흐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승 흐름으로 다시 가려면 일 차로 이만 팔천 원 돌파 후에 지지가 되어야 하고 그 다음 이 차로 삼만 원 돌파하고 지지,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만들어 나간다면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까지 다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리는 조금 지루한 자리일 수 있으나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는 언제 수급이 터질지 모르니까 항상 유심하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 비엔씨에 관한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